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때 그 날씨 이세나입니다. 요즘 들어 비 소식이 자주 있는 것 같습니다. 한 번에 많이 오진 않아도 조금씩 조금씩 대지를 적셔주고 있죠. 이번 주도 비가 계속 오락가락 한다고 하는데요. 가뭄 해결에는 좀 부족할 수 있겠지만 가뭄 극복에는 큰 도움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11월 17일 오늘 그때 그 날씨는요. 조금 더 오래전으로 되돌아가 보려고 하는데요. 89년도 오늘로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딸 하나면 어때? 제대로 키우면 되지라는 제목이 나와 있네요. 기사 제목부터 한눈에 들어옵니다. 자, 이 제목답게 내용을 좀 살펴볼게요. 딸이건 아들이건 하나만 낳아서 잘 기르자는 마음으로 5년 전 아이를 낳았는데 딸이었고 누구보다 예쁘게 잘 키우고 있는데 주변에서 자꾸 딸 아무리 잘 키워서 뭐하니 남의 집에 갈 것, 그래도 듬직한 아들이 하나 있어야지라고 채근한다며 적혀 있습니다. 사실 여기에는 보이지 않는 두 가지 문제가 숨어 있죠. 첫 번째는 아이 하나만 기르기에도 힘든 세상에 둘이나 기를 돈도 시간도 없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성별도 불확실한데 아들을 갖기 위해서 그럼에도 둘째를 낳아야 하는가라는 문제입니다. 자, 요즘 우리나라에서요, 문제가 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저출산이죠. 현재 우리나라의 출산율은 지난해 기준 1.2명 수준으로 OECD 가운데 최하위 수준입니다. 이렇게 국내에서 저출산 추세가 장기화되면서 미래를 이끌어갈 젊은 층들이 사라지고 있고 그로 인해서 고령화 사회로 점차 변해가고 있는 거죠. 고령화 사회의 문제점은 아무래도 젊은 생산인구 1인당 부양해야 할 노인의 수가 점점 늘어난다는 겁니다. 가뜩이나 먹고 살기 힘들어서 아이를 낳지 못하겠다고 하는데 거기에다가 부양해야 할 노인 수까지 늘어난다니 정말 살기가 퍽퍽하다는 얘기겠죠. 자, 둘째, 딸은 하나도 많고 아들은 셋도 모자란다는 남아선호 사상 때문에 우리나라는 아들을 낳을 때까지 자녀 출산을 강요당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예전보다 많이 나아지긴 했지만 10년 전만 해도 아들이 정말 필수인 시대였죠. 아들, 딸 구별 말고 둘만 낳아서 잘 기르자라는 캠페인까지 등장할 정도였습니다. 요즘은 시대가 정말 많이 변했죠. 요즘은 딸 바보라는 신조어가 생길 정도로 딸을 더 선호하는 세상이 됐습니다. 무뚝뚝한 아들보다는 살갑고 애교 있는 딸이 더 좋은 거죠. 그렇다 보니까 인터넷에서는 이런 상황을 빗댄 유머가 유행하기도 했습니다. 어떤 유머인지 한번 읽어볼까요?
아들은 사춘기가 지나면 남남이 되고 군대에 가면 손님, 장가 가면 사돈이 된다. 자, 왼쪽에 나와 있는 걸 보면요. 아들을 낳으면 일촌, 대학에 가면 사촌, 군대 다녀오면 팔촌, 장가 가면 사돈의 팔촌, 애 낳으면 동포, 이민 가면 해외 동포. 딸 둘에 아들 하나면 금메달이고 딸 둘이면 은메달이고 딸 하나에 아들 하나면 동메달, 아들 둘이면 목메달이라고 <laughs> 나와 있네요. 아마 한 번쯤 들어보신 얘기일 텐데요. 어떻게 우리 시청자분들은 공감이 가시나요? 나중에 노후 생활조차 아들 둘 둔 엄마는 이리 떠밀리고 저리 떠밀리다가 갈 곳 없는 처량한 신세가 됐고, 딸 둘 가진 엄마는 하도 해외여행을 보내줘서 해외여행 전문가가 된다는 우스갯소리가 또 유행할 정도로 요즘은 뭐니 뭐니 해도 딸의 시대가 됐습니다. 한편으로 제가 부모님께 금메달 감인 딸이었나 하는 생각이 들면서 부모님께 더 효도하는 딸이 돼야겠다 이런 다짐을 또 하게 되네요. 바로 어제였죠. 11월 16일이 북한에서는 어머니 날이라고 합니다. 우리처럼 어머니들에게 꽃이나 선물을 주는 날이라고 하는데요. 최근에 북한에서는 출산과 육아를 장려하기 위해서 이 어머니 날을 부쩍 강조하고 있다고 합니다. 북한에서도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되면서 우리나라와 같은 문제를 겪고 있기 때문이죠. 사실 커가면서 정말 미친 듯이 싸우면서 자랐지만 다 자라고 보니 형제자매가 있다는 건 나와 함께 자라면서 나를 가장 잘 이해해 줄 수 있는 평생 함께할 친구를 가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요즘처럼 외로운 시대에 너무 조용한 집안 분위기보다는 좀 시끌시끌한 분위기도 괜찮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그때 그 날씨의 이세나였습니다.